오늘 주제는요, 변할 수 있는 것과 vs 변할 수 없는 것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소통을 나눠볼까 해요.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커뮤니티에, 역대최고 채널의 커뮤니티에 어떤 분이 이런 글을 남겨주셨어요. 여러분 한번 잘 들어보세요. 어, 김김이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분인데요. 어, 이별을 당하고 스스로를 돌아보며 아, 내가 참 미성숙했구나 라는 것들을 느끼고 온전히 저한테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 중입니다. 음, 좋네요. 자기를 돌아보고 자기를 성장시키고 싶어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. 마크채님의 영상 중에 음, 사람은 노력하면 변할 수 있다라는 영상을 보고 그래, 나도 변할 수 있어 라고 다짐을 했었는데, 전에, 그러니까 저번에 라이브 영상 때 음, 잦은 싸움으로 이별하신 여성분을 상담해 주실 때 마크채님이 단호하게 안 변하는 것도 있는 것 같다 말씀하시는 것들을 듣고 변할 수 있는 것과 변하지 않는 것의 차이가 무엇일까라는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. 음, 그럴 수 있죠. 마크채님이 생각하기에 둘의 차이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라고 글을 남겨주셨어요. <clears throat> 제가 기억이 나는 건 지난 시간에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 때, 어, 이벤트성으로 가끔 사람들을 상담해 주는데 이분이 상대방을 특별히 사랑했던 사람을 변화시켜 주고 싶어서 막 무단히 노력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그 사람 바뀌지 않습니다 라고 말했어요. 그러니까 이제 혼란이 오는 거죠. 아니, 마크채님, 어떤 영상에서는 사람은 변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왜 상담을 할 때는 왜 바뀔 수 없다라고 말합니까? 아, 그럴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교통정리를 해드릴까 합니다. 여러분들, 인생은요, 변할 수 있는 것과 변할 수 없는 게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 기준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변할 수 없는 것에 자기의 시간과 자기의 에너지와 자기의 열정을 쏟는 거죠. 그럼 어떻게 돼요? 내 인생이 허비되는 거예요. 저는 역대최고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이라면 적어도 변할 수 없는 것보다 변할 수 있는 것에 여러분들의 시간과 재정과 가치를 쓰시기를 바랍니다. 그럼 이 기준은 뭐냐? 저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바꿀 수 없는 것, 음, 특별히 내 과거 그리고 타인이라고 생각합니다. 바꿀 수 있는 것, 내 현재와 내 자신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니, 마크채님, 그러면 자신이라면 사람은 바뀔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왜 그렇게 말하셨어요? 라고 저에게 물으신다면 잘 생각해 보세요. 제가 어떤 사람을 사랑합니다. 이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사람을 바꿔놓으려고 막 무단히 노력해요. 그런다라고 정말 이 사람이 변할까요? 이 사람 스스로가 깨닫고 느끼고 행동하지 않으면 절대 이 사람은 변할 수 없는 거죠. 똑같아요. 여러분들, 우리가 부모 밑에서 자라다가 성인이 되잖아요. 우리가 우리 부모님이 원하는 것만큼 다 바뀝니까? 물론 그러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러지 않잖아요. 그것은 부모님이 원하는 거지. 하지만 변화는 내가 느끼고 내가 깨달을 때 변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기준으로 당신이 아무리 이 사람을 사랑한들 이 사람을 바꿀 수 없습니다 라고 제가 단호하게 말했던 거예요. 왜? 그 상담을 할 때 이 상대방은 바뀔 마음이 없었거든. 음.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냐라는 거죠. 당연하죠. 바꿀 수 있는 내 자신을 바꾸고 노력하는 것이 적어도 이 사랑하는 상대방에게 영향력을 흘려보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유튜브 영상을 찍은 지 사 년 차인데요. 오늘도 라이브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잖아요. 이 화면 앞에 있는 저도요, 여러분들을 바꿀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없어요. 사실 바꿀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영향력을 흘려보내줄 수는 있어요. 어떻게? 내 삶으로, 그리고 저의 모습으로, 저의 에너지로 여러분들에게 영향력을 흘려줄 뿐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고 여러분들의 삶을 사는 건 여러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바꿀 수 있는 건 내 자신입니다. 어. 내가 원하면 나의 모든 것들을 바꿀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, 여러분들이 변화를 원하신다면 상대방을 바꾸려고 애쓰지 마시고 그 에너지를 가지고 내 자신을 바꾸는데 몰입하십시오. 그러기 위해서 유튜브 영상도 찾아보고 책도 찾아보고 좋은 멘토도 만나고 어, 강연에도 가보고 이렇게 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어, 쉽게 정리해드렸어요. 바뀔 수 있는 것과 바꿀 수 없는 것. 여러분들은 어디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쏟으시겠습니까? 이상 여러분들의 삶을 응원하는 마크초였습니다. 안녕!